안녕하십니까. 오오모리 일본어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기초 일본어 문법 33번째 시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공부하게 될까요? 자, 우리가 30강을 공부했던 거를 한번 생각을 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0강에서 공부할 때 동사의 앞쪽에 ます형, ています 이런 형태를 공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럴 때 제가 앞쪽에 있는 것을 본동사라 하고 뒤쪽에 있는 것을 보조동사라고 해서 두 개의 동사를 て라고 하는 뭐뭐고 뭐뭐서라고 하는 접속조사를 이용해서 두 개의 동사를 연결하는 형태에 대해서 공부했었습니다. 그때 그 시간에 공부할 때 그때는 뭐뭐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며 그때는 진행의 용법으로 해석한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요, 모양이 보시다시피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동사 ています, 동사 ています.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진행용법이 아니라 상태용법으로 해석하는 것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게 이렇게 뭔가 문법적인 것을 공부하고 있고 이렇게 지금 상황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단순히 문장으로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이것이 진행인지 상태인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이 문장만 자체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어요. 언제나 우리는 회화를 공부하기 위한 것이, 본인이 회화의 실력을 높이기 위한 것이 마지막에 그 마지막 아닙니까? 그래서 그 회화의 상황이 이루어졌다면 아, 이것은 진행으로 얘기했구나. 이거는 상태로 얘기했구나. 그렇게 상황에 따라서 알아지는 것이지 문장만 가지고는 사실은 보기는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똑같은 모양으로 진행과 상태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지금 저 사람이 진행으로 말하는지 상태로 말하는지 그걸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물론 수많은 그 반복과 그 상황을 많이 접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똑같은 ています라도 이번 시간에는 상태에 대한 것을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냥 이 문장 자체로 요거 하나로만 인식하지 마시고 지금 어떠한 전제 조건이 따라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상상해 두시고 따라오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떠한 무슨 사진을 보거나 그림을 보거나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어떤 두 사람이 얘기하고 있고 저쪽에 지금 누군가가 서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세요. 근데 그 사람이 다나카 씨라고 가정합시다. 첫 번째 예문. 다나카 상와 다나카 씨는 黒い靴を履いて, 자, 履いて의 기본형은 履く가 기본형입니다. 앞쪽에 있는 靴を履く 한꺼번에 묶으세요. 靴を履く,靴を履く 신발을 신다. 1그룹의 5단 동사니까 く로 되는 거는 いて 이렇게 바꾸죠. 靴を履いて,靴を履いて 검은 신발을 신고 眼鏡をかけています. 안경을 かける가 기본형이에요. 이것도 眼鏡をかける 한꺼번에 묶으시면 좋겠습니다. 동사는요, 혼자서 암기하는 것보다 앞쪽에 이렇게 명사를 같이 합쳐서 암기하는 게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眼鏡をかける,眼鏡をかける 안경을 쓰다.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죠. 이것은 て형으로 고칠 때 る만 떼고 て형으로 갑니다. ています, 뭐뭐고 있습니다. 진행의 용법일까요? 상태의 용법일까요? 해석을 해볼게요. 다나카 씨는 까만 구두를 신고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 중으로 신발을 신고 있는 동작, 진행이 아니고 이미 까만 신발을 신고 있고 안경을 쓰고 있는 상태라고 하는 것을 보시는 거예요. 저쪽에 지금 다나카 씨가 있는데 다나카 씨가 누군가요? 까만 신발을 신고 안경을 쓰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다나카 씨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신발 신고 안경 쓰고 있다는 겁니다. 상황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다나카さんは黒い靴を履いて眼鏡をかけています. 두 번째 문장. 자, 선생님이 들어와서 제가 지금 상황을 설명해 줄게요. 선생님이 들어와서 기무라 씨를 찾아요. 아니면 어떤 상사가 와서 기무라 씨를 찾는 거예요. 기무라 씨가 어디 갔는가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사람이 기무라 씨는 지금 화장실에 갔는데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걸 이렇게 말합니다. 기무라 상와 이마. 기무라 씨는 지금 トイレに行っています. 이것을 해석할 때 화장실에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지 마시고 화장실에 가 있습니다.
이 말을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는 화장실에 갔습니다. 이렇게요. 물론 行きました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그런 표현보다는 화장실에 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行く라는 동사는 1그룹의 5단 동사이지만 て라고 하는 접속형으로 바꿔줄 때 초금편 발생하는 예외 동사라고 했습니다. 行っています. 예. 木村さんは今トイレに行っています。木村さんは今トイレに行っています. 해석. 기무라 씨는 지금 화장실에 가 있습니다. 화장실에 갔습니다. 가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그 상태가 어떤 상황에서 이루어지는가를 미리 설명드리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문장. 옷을 걸어놓은 데가 있는데요. 옷을 걸어놓은 옆에 모자가 뚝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미 떨어져 있는 겁니다. 자, 그 모양을 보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帽子が落ちていますね。帽子が落ちていますね. 자, 落ちて 기본형은 落ちる, 떨어지다라는 말이에요. 위에서 물건이 뚝 떨어져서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 落ちる는 2그룹의 상일단 동사죠. る를 띄어내고 ています.帽子が落ちていますね。帽子が落ちていますね. 모자가 떨어져 있군요. ボールペンが落ちています. 볼펜이 떨어져 있습니다. 携帯が落ちています. 다 쓸 수 있죠. 휴대폰이 떨어져 있네요. 네. 財布が落ちていますね. 지갑이 떨어져 있네요. 本が落ちています. 책이 떨어져 있습니다. 예, 이런 식의 상황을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예문을 제가 오늘은 조금 준비를 많이 해봤습니다. 자, 이 부분 또 하나 볼까요? 学生たちはみんな来ています。学生たちはみんな来ています. 자, 선생님이 교실에 들어왔어요. 자, 오늘 다 왔는가요? 이렇게 말했더니 はい、学生たちはみんな来ています. 자, 来て 기본형은 来る 3그룹 동사입니다. て라고 하는 형태로 이 접속조사로 바꾸기 위해서는 て라는 접속조사는 반드시 동사 무슨 형에 붙인다? ます형에 붙입니다. 来る의 ます형 来ます. 자, ます를 띄고 ます 앞에 来 거기다가 붙이는 거죠. 그래서 기본형으로 읽으면 안 되시는 거고요. 이것은 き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来ています. 와 있습니다. 학생들은 모두 와 있는 상태. 学生たちはみんな来ています。学生たちはみんな来ています. 학생들은 모두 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한 가지 또 보겠습니다.
자, 다카하시 상와 다카하시 씨는 綺麗な着物を着ています. 자, 여기서 着て라고 하는 동사, 이번에는 着る 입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자, 공교롭게 두 가지가 같이 나왔으니까 한번 비교를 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것도 着ています, 밑에 있는 것도 着ています 이렇게 읽습니다. 발음이 지금 동일하죠? 제가 동사를 공부할 때 동사는 맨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고치려고부터 덤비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가 나올 때는 제일 먼저 판별할 게 동사의 종류, 그룹이 어디에 들어가는가, 1그룹, 2그룹, 3그룹 어디에 들어가는가, 그거 먼저 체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着て라고 하는 것은 3그룹 동사, 着る,着ます. 밑에 나와져 있는 거 着物着る라고 할 때 이 동사는 2그룹 동사입니다. 2그룹과 3그룹에 해당하는 동사는 ます형으로 고쳐주고 て를 붙이죠. 자, 그래서 る 띄고 着る,着ます,着て. 발음을 할 때는 똑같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래서 앞에 문장을, 문맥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着物を着ています. 그래서 앞쪽에 명사를 잘 체크하세요. 着物を着る,着物を着る. 예, 기모노는 일본의 고유 의상이죠. 그대로 해석합니다. 고유 명사는 해석을 안 바꾸는 게 좋습니다. 다카하시상은 예쁜 기모노를 입고 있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중이 아니고요. 이미 기모노를 입고 있는 상태. 다카하시 씨는 예쁜 기모노를 입고 있네요. 다카하시さんは綺麗な着物を着ています。高橋さんは綺麗な着物を着ています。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박상와 박상은 白いスカートを履いています. 자, 履いて 기본형 履く. 자, 아까 履く라고 하는 말은 靴を履く 이렇게 할 때는 신발을 신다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スカートを履く 이렇게 묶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스카트는 신고 있다. 우리 번역은 그렇게 안 되죠. 스카트를 입고 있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중이 아니라 이미 입은 상태, 하얀 치마를 입고 있군요. パクさんは白いスカートを履いていますね。パクさんは白いスカートを履いていますね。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또 비교해 드릴 것이 있어서 준비했습니다. 여기 잠깐만 보실까요? 요 두 가지 동사를 비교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동사 着る, 입다.
밑쪽에 있는 밑에 거 있는 것은 履く 입다도 되고 신다도 됩니다. 자, 우리 국어로는 경우에 따라서 똑같이 입다로 해석을 할 때가 있습니다. 스커트를 입다, 바지를 입다, 원피스를 입다, 티셔츠를 입는다, 기모노를 입는다, 상의를 입는다 이렇게 발음하잖아요. 일본어에서는 허리를 중심으로 딱 잘라서 아주 구분이 확연합니다. 위에다가 입는 거 무조건 着る 쓰십니다. 밑에다가 입는 거는 무조건 履く를 쓰십니다. 딱 정해져 있어요. 스카트 履く입니다. 바지 履く예요. 티셔츠 着る예요. 그리고 着る가 조금 범위가 넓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 한 벌로 나오는 옷이 있어요. 신사복, 유니폼 같은 거. 이런 것은 애시당초 한 벌짜리죠. 바지하고 웃도리하고 따로따로 돼 있어도 한 벌로 되어져 있는 것은 着る라고 해요. 그래서 양복 이런 것은 スーツを着る라고 합니다. 바지가 따로 있더라도 履く를 쓰지 않아요. 밑에 떨이라고 하더라도. 그 다음 옷이 원래부터 하나로 달린 옷이 있습니다. 드레스 같은 거나 가운 같은 거나 원피스 같은 거 이런 것은 着る라는 동사를 씁니다. 履く라는 동사는 밑에 입는 거, 그 다음에 신발 履く, 양말 履く 이렇게 딱 나눠져 있습니다. 着る와 履く 차이점이 있다. 체크해 두시고 이것은 지금 이렇게 옷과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일상적으로 입는 옷이나 신발이나 이런 것들만 해당 사항이 있어요. 모자나 스카프나 뭐 귀걸이나 시계나 뭐 이런 거는 또 동사가 약간씩 다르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앞에 명사와 동사를 따로 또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 준비한 것은 사실 이게 중요해서 준비한 건 아니에요. 何々ています 진행과 상태 두 가지가 있으니 이제부터는 앞으로 진행일지 상태일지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문법은 상태 표현 한 가지만 정리해 보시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좀 시간이 많이 걸렸죠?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